설탕 없이 달콤하고 간편한 무설탕 블루베리 콤포트로 디저트가 한층 더 고급스러워져요. 먼저 블루베리 삼백 그램, 천연 스테비아 분말 일 티스푼과 이분의 일 티스푼, 스테비아 허브는 설탕의 이십 배로 소량에도 단맛이 풍부해서 무침, 볶음, 베이킹 등 활용이 가능해요. 블루베리가 끓기 시작하면 가는 소금 한 꼬집 넣고 마지막으로 레몬즙 세 바퀴 넣고 잘 저은 후 자작하게 졸여주세요. 졸여진 콤포트는 불을 끄고 한 김 식혀주고 열탕 소독한 병에 담아서 냉장 보관하면 끝! 스테비아 블루베리 콤포트는 스콘에 콜로티드 크림과 함께 곁들이면 카페에서 디저트 먹는 것처럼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요거트, 아이스크림, 토스트랑 함께 곁들여도 아주 맛있어요. 건강하게 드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